여자인데 고백 공격 실패 후 날 친구로만 대하는데 전화는 계속 올 때 대처법 알려주세요. 전 사귀고 싶어요.
이거는 뭐 상황 설명할 건 없고요. 일단 이것저것 다 이렇게 있는데 쉽게 얘기해서 그냥 쪼르세요. 사귀자고 쪼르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고백을 똑바로 안 했어요. 여자분들이 남자한테 고백을 할 때 하면 안 되는 행동이 몇 개가 있어요. 여자분들이 고백을 했는데 남자가 거절했대. 그래서 이제 어떻게 고백하셨는데요? 라고 물어보잖아. 그러면은 장르가 멜로가 아니야. 스릴러야, 스릴러. 거의 이제 남자한테 나랑 사귀지 않으면 죽여버리겠다, 이렇게 들리거든요. 여자분들의 이 말하는 맥락을 보면. 그러니까 좀 약간 남자한테 고백을 할 때 멜로 멜로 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좀 예쁘게 전달도 좀 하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 행복할 거야 라는 이런 희망적인 메시지를 좀 줘야 되는데, 너 지금부터 내 꼬봉 하다가 말라 뒤질 때까지 쥐어 짜다가 다 말라 비틀어지면은 너 버릴 거야. 남자가 딱 들었을 때는 이렇게 들려. 그럼 도망치지 않겠냐? 남자 입장에서? 이거 입장 바꿔서 얘기해줄까? 고백 공격 한 줄 요약. 내 자궁 주머니가 되어라. 이거야. 여자 입장에서 딱 그 말 들었어 봐. 도망가야 돼, 안 가야 돼? 도망가야 돼. 남자한테 말할 때 그런 식으로 말하니까 당연히 도망가지. 근데 여자분들은 그렇게 말을 해놓고 그렇게 말을 한지 몰라. 은근슬쩍 티냈대. 아, 아니야. 은근슬쩍 티가 난 거는 지금부터 말라 뒤질 때까지 내 꼬봉짓거리를 하다가 말라 비틀어지면 널 갖다 버리겠어. 그게 티가 나니까 도망간 거야. 니한테 마음 있는데 선 그으면 안 넘겠다. 연락 계속해도 되냐 했어요. 잘 봐봐. 이거 <laughs> 자, 이거 성별 바꿔볼게요. 너 임신시키고 싶은데 싫으면 임신 안 시키겠다. 근데 피스톤질은 계속해도 되냐? 이제 좀 들리세요? 무슨 말하는지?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족같이 얘기를 안 하면 못 알아듣지? 진짜로? 이렇게 천박하게 얘기하고 싶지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안 하면은 이게 이해가 안 되나 봐, 무슨 뜻인지. 아니 그리고 선을 그으면은 안 넘겠다며. 근데 연락을 계속 해도 되냐 물어봤다며. 선을 넘겠다는 소리잖아. 연락을 계속 하는 게 선을 넘는 거잖아. 이거를 설명을 해야 되니 내가? 진짜 바보같이 굴지 말자 제발. 아니 안에다 하고 싶은데 너가 싫으면 안 하겠다. 아 근데 계속 안에다가 해도 되냐? <laughs> 그러면은 너는 그런 말을 하는 남자의 새끼를 임신하고 싶니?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성별 바꾸면은 얘기가 이렇게 돼요. 요번 주 저번 주 일이 좀 많았는데 와 이게 지금 요번 달에 약간 특집이 이름이 붙었어. 와 이게 좀 뭔가 이거는 분석을 좀 해볼만 하거든. 클래비스 들어오는 사람들 몇 명은 뭐 제외인데 다 하나같이 같은 문제로 오시더라고. 보니까 다 거기가 문제야. 약간 이번 달이 뭐 특집이냐면 회피형 특집이야. 회피형 특집. 나 항상 그런 거 있잖아. 처음 보는 단어 있으면은 이 단어가 왜 생겼는지, 이 말이 왜 생겼는지, 어원이 무엇인지 이거부터 보잖아. 야, 예를 들어서 비혼 같은 거라든지 그 다음에 뭐 섹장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왜 생겼는지, 무슨 뜻으로 쓰이는지 사전적인 의미가 아니라 실리적으로 실질적으로 이게 어떤 뜻으로 사회에서 인간과 인간의 교류, 상호작용 그걸로 쓰이는지 그거 이제 맨날 이제 생각하잖아. 근데 회피형이라는 말을 딱 들었을 때 아 이게 진짜 얘도 개판이야. 그러니까 뭐 비혼, 섹장, 뭐 alpha male 엉망진창이야. alpha male이 그냥 잘생긴 남자잖아. 실질적으로 쓰이는 말이 그냥 alpha male이잖아. 몸 좋고 잘생기고 고추 크고 그걸 그냥 alpha male이라고 하잖아. 대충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 치면 그냥 잘생기면 alpha male이라고 하잖아. 실제로는 그런 뜻도 아닌데 정확하게 어떤 개념 같은 것도 있는 건데 언제부턴가는 이제 설득력이라고 쓰고 가스라이팅이라고 있잖아. 딱 나는 그 회피형이라는 걸 딱 봤을 때 아, 갑자기 회피형에 대한 정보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회피형에 대해서 조만간에 딥러닝 오마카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정보를 토대로 연구 중이야. 지금까지 연구된 거에 대한 프로토타입을 조금만 얘기하자면 비혼 얘기할 때 찐 비혼 있고 짭 비혼 있잖아. 딱 두 개거든. 찐 비혼, 짭 비혼. 그리고 그 중간에 지가 뭔지도 모르는 비혼도 있고 찐 비혼, 짭 비혼, 멍청 비혼 딱 이거야. 찐 비혼은 결혼 얘기가 나오잖아. 어? 하겠지 뭐. 아니, 못하면 뭐 어쩔 수 없고, 아니 뭐 사람이 있어야지. 이렇게 여유가 있어. 짭비혼은 결혼 얘기 나오잖아. 일단 발작 버튼 바로. 뭐? 결혼? 야, 요즘에 누가 결혼하니? 아, 비혼이 대세라고. 비혼이. 결혼을 누가 하는 거야? 그런 비효율적인 거를 왜 하는 거야? 비혼이야말로 정말 효율적인 것이지. 혼자서도 얼마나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내가 결혼을 못하는 게 아니고 안 하는 거야. 안 하는 거. 이거 짭비혼이야. 그 누구보다 사랑하고 싶고 그 누구보다 결혼하고 싶어. 그 중간에 이제 멍청 비혼, 그냥 비혼인가 보다 이렇게 가는 애들 있어. 아, 이게 유행인가 보다 이런 거지. 그러니까 비혼이라고 말을 해야지만 자기 자존감이 지켜지는 애들. 결혼하려고 애쓰는 자기 모습이 싫은 거야. 그게 싫으니까 비혼이라고 하고 다니는 거지. 그치. 패션 비혼. 그런 것처럼 회피형도 찐 회피형, 짭 회피형이 있어. 비혼에서 얘기를 갖고 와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서울대 아씨 저도 안 가, 저도 안 가 이렇게 말을 했을 때 간지가 나려면 서울대 합격증, 서울대 촥 촥 저도 안 가. 이게 간지야. 근데 이 새끼 말하는 꼬라지나 이 능지 보면은 서울대 갈 수 있는 능지가 아니야. 근데 서울대를 까버려. 그러면 이제 병신 이 새끼 뭐하는 새끼나 이게 되는 거지. 할 수 있는데 안 해야 돼. 그게 안 한 거잖아. 결혼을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안 한 거. 그게 비혼이라고. 못하는 건 그냥 노처녀지. 도태된 거지, 도태된 거. 정신 나와가지고 놀 때 신나게 쳐놀고 정신 못 차리고 놀다가 그냥 막차 끊긴 거지. 진짜 찐 비혼이려면, 자, 신부는 신랑에게 평생 멋있갱이 할 것을 약속합니까? 아니요. 저는 비혼이니까 아니에요 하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러고 떠나. 그게 비혼이지. 맞잖아. 서울대 붙었어. 합격증 딱 들고 쫙 찢으면서 서울대 안 감. 이게 안 가는 거잖아. 비혼 안 하는 거잖아. 못 하는 거 아니고 안 하는 거잖아. 딱 결혼식장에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게 진짜 비혼이지. 딱 사이즈 보면은 결혼 못해. 근데 안 하는데 우기는 거잖아. 우기는 거. 그런 것처럼 회피형도 똑같아. 여자 입장에서 이 남자가 좋아, 좋은데 분명히 우리 썸 탔어. 뭔가 교류가 있었어. 근데 여자애가 자꾸 이제 뭔가 좀 이렇게 했어. 근데 남자가 자기한테 고백을 안 해준대. 이 남자 회피형인 것 같아요. Fuck you. 뭐가 회피형이야? 네가 싫은 거야. 네가 싫은 거. 자, 반대로 얘기해볼게. 형, 내가 좋아하는 썸 타는 여사친이 있는데 분명히 분위기 좋았고 카톡할 때 티키타카 잘 됐는데 그래서 내가 만나자는 식으로 얘기했는데 여자가 친구 이상으로 느껴지지 않는다는데 지금 연애할 때가 아니라는데 이거 회피형인 거야? Fuck you! 그게 왜 회피야? 그냥 싫은 거지, 싫은 거. 사실 적시 이거는 찐따다, 찐따. 아무튼 얘는 회피가 아니고 까인 거다. 까인 건데 까인 거라고 하면은 자존감이 떨어지니까 아, 이게 내가 까인 게 아니라 상대방이 회피형이라서 그런 거야. 회피형이라서 이거야. 진짜 이렇게 존나 많이 써. 아니야, 네가 싫은 거야. 니는 까인 거고. 못생긴 승질이 더럽든가.
너네가 추측하는 대부분은 추측의 시작이 잘못됐거나 오히려 너네가 진실을 회피하는 거다.
그래서 회피형이 아니고 진실을 회피하는 걸 수도 있겠네. 그리고 다른 시점에서 보면은 내가 회피하는 건지 아니면 상대방이 회피하는 건지 아니면 상대방이 회피밖에 할 게 없는 건지 아니면 내가 회피밖에 할 게 없는 건지 아니면 상대방이 회피를 선택한 것인지 아니면 내가 회피를 선택한 것인지, 이게 같은 말인 것 같은데 잘 보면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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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달라요. 이게 뭐가 다른지를 알고 나서 머릿속에 정돈이 되고 나서 그러고 나서 회피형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일단 그냥 회피형을 갖다 붙이고 보는 거야. 가스라이팅 때도 똑같잖아. 말만 하면 가스라이팅이래. 말만 하면 설득력 있게 말만 좀 잘하면 가스라이팅이래. 뭐만 하면 비혼이래. 뭐만 하면 그냥 다 갖다 붙여버린단 말이야. 안 돼. 그러면 이번 턴이 회피형인 것 같은데 이거 조만간에 진짜 딥하게 분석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썸 타듯 연락하다 만났는데 제가 안 꽂혔는지 또 약속을 잡으려 하면 걔가 피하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전 좋아져서 아까 말한 대로 고백 비슷하게 했더니 당황하길래 고백 공격은 아니니 부담 갖지 말라 했더니 그럼 보류 연락은 해도 된다고 본인도 답장 잘하지 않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카톡을 읽고 씹었는데 저녁에 전화가 왔어요. 지금도 카톡은 하진 않는데 어제 또 전화했는데 딴 얘기하다가 본인이 오래 사귀고 헤어진 지 2달밖에 안 돼서 지금 생활이 좋아서 딱히 누구 사귈 생각은 없는 것 같다거나 여자 소개받았다가 무마된 썰 같은 거 말하고 절 그냥 친구로 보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참 답답하다 이것도. 왜 그 남자한테 물어봐야 될 거를 나한테 그런 거 같다고 얘기하는 거지? 너를 그냥 친구로 보는 건지 아닌 건지 그 남자한테 가서 물어봐. 왜 네 혼자 막 아무렇게나 결정 내려서 생각해버리고 나한테 그런 것 같아요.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남자한테 가서 물어봤어? 남자가 너 친구로 생각한대? 그거부터 가서 확인하고 와. 아, 그리고 잘 생각해보자. 우리가 무엇으로부터 회피를 하고 있는 것인가? 무엇을 우리가 회피하고 싶은 건가? 잘 생각해보면 돼. 대충 그냥 뭉뚱그려서 뭐만 하면 회피형 회피형 하는 거 있잖아. 이거를 잘 들여다보잖아요. 그러면 어디에서 무엇을 어떻게 회피하고 싶은지가 나와요. 상황마다 조금씩 다른데 그리고 엄청 다를 때도 있는데 대충 그냥 이게 뿡 얘기하면은 실패를 회피하고 싶은 거야. 근데 여기서 생기는 오해가 뭐냐면 실패를 회피하잖아. 그러면 그게 성공인 줄 안다는 거야. 실패를 회피하잖아. 그 다음에 또 실패가 안 나온다고 누가 그래? 실패를 회피하잖아. 그 다음번에 오는 게 실패인지 성공인지 어떻게 알아? 그렇지 않냐? 그럼 나는 무슨 방법이란 걸 알 수가 없는 거야. 왜냐면 안 해봤으니까. 해봐야지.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를 알 수 있단 말이야. 해봐야지. 근데 해보진 않고 생각만 해. 그래서 생각을 하느라고 못해. 그럼 이렇게 돼. 친구로 보는 것 같아요. 내 생각이잖아. 현실이 아니잖아. 안 물어봤잖아. 그치? 실행을 한 다음에 거기에 대한 결과를 봐. 근데 그게 만약에 실패잖아. 그러면 똑당해. 슬퍼. 그래가지고 그거를 회피하고 싶은 거야. 그 실패를. 회피형의 기본 원리는 여기 있다고 봐요. 실패가 무서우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그래. 아니, 실패를 하잖아. 존나 개이득이거든. 왠 줄 알아? 실패하는 방법을 알았으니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를 알 거 아니야. 그럼 다른 방법을 하겠지. 그지? 그럼 이제 아싸, 실패하는 방법을 얻었다. 그러면은 그거 갖고 어떻게 해야 돼? 저기 애랑 내기해. 야, 너 그거 하면은 될 거 같아, 안 될 거 같아? 나는 안 된다에 건다. 쫄? 쫄? 100만원 빵? 쫄? 그거 하는 새끼는 어때? 야, 씨, 된다고. 된다. 아, 된다니까. 멍청한 놈. 아, 오케이, 100만원 딱 걸었어. 해갖고 슛! 실패. 왜? 난 해봤잖아. 알잖아 실패하는지. 야, 100만원 갖고 와라. 그럼 이게 뭐야? 실패를 통해 돈을 버는 방법. 야, 나도 성공팔이 해야겠다. 돈을 이렇게 버네. 그럴듯한데. <laughs> 아, 미친. 아무튼 그래서 회피형 얘기를 하기 전에 내가 지금 피하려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이런 거를 좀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요약. 회피를 하더라도 보고 피하자. 뭔 소리야. 회피형 다루는 법 더 알려주세요. 회피하지 말라니까. 일로와. 회피하지 마. 얘 이름 뭐야? 영어야 닉네임. 아, 영어 못하는데. 일로와. 엎드려. 회피하지 마. 맞아. 빨리 일로와서 엎드려. 이게 회피형을 다루는 법이야. 일로 나와. 협상 전문가로 협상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회피형을 다루는 방법.
슈퍼채팅 감사합니다. 남자랑 할 말이 없어요. 유후 결혼은 어떻게 할런지 할 말 만드는 방법 알려주세요.
할 말을 만들어서 가세요. 할 말 만드는 법. 아, 좀 좋은 거 있잖아. 예를 들어서 그 남자가 무슨 일 한다 뭐 이런 게 있잖아. 유튜브에 치면 존나 많이 나오지 않냐? 하다못해 그냥 워크맨 거기에다가 그 남자 직업 검색해. 나오면은 보면 되고 안 나오면 그냥 딴 거 유튜브 보면 되고, 그 남자가 어떻게 하루하루를 사는지가 나올 거 아니야, 비슷하게. 근데 남자가 뭐 자기 일 얘기를 해. 사실 원래 남자들한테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기는 맞는데 여자가 남자를 좋아하잖아요. 그러면 그 남자가 하는 군대 얘기도 재밌게 들어요. 왜 그런 줄 알아? 그 남자의 얘기니까. 그 남자를 아주 조금이라도 더 알고 싶은 거야. 그래서 여자가 남자를 좋아하면은 남자가 막 군대 얘기, 축구 얘기, 군대에서 축구한 얘기 이거 하지 말라 그러잖아. 진짜 깔깔대면서 박장대소 하면서 들어요. 진짜로. 여자가 남자 좋아하면. 근데 이제 남자 만났어. 뭐 일 얘기 하는데 아 진짜요? 아 그거 되게 힘들다 그러던데. 와 진짜요? 그거 매일매일 하시는 거예요? 아 저 대단하다. 이거 하잖아? 갑자기 남자 신나. 남자 신나가지고 막 얘기해. 아 맞아, 그거 막 그렇게 한다면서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아 왠지 그럴 것 같잖아요. 아 좀 그렇지 않나? 이러면서 막 아 진짜 와 들어. 남자 신나가지고 하루 종일 얘기한다. 남자 집에 가서 아 됐다. 아, 맞다. 일 얘기 막 너무 혼자 막 신나서 하지 말랬는데, 군대 얘기, 축구 얘기, 군대에서 축구한 얘기 이런 거 하지 말라 그랬는데, 애프터 안 오면 어떡하지? 아, 망했다. 아, 그래도 분명히 분위기 좋았고 티키타카 잘 됐는데, 아, 어떡하지? 아, 애프터 안 오는 거 아니야? 그때 카톡이 띡 와. 오늘 너무 즐거웠고 그래서 저 다음에 또 만나고 싶은데 우리 언제 볼까요? 오, 대박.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빠바바. 아주 그냥 생일 파티야. 남자가 이제 다음에 또 만나면서 어떻게 싱글벙글하면서 만나겠지, 그지? 이걸 안 하네. 이걸 안 해. 남자가 그냥 완전 껌뻑 죽는다고. 아, 막 애간장이 막 타고 막 안달이 나가지고 막, 아, 진짜 애프터 안 오면 어떡하지? 아, 연락 안 오면 어떡하지? 막 이러고 있단 말이야. 뭐 그거 상황 딱 요거 하나만 만드는데 이걸 안 하네. 이걸 안 해. 뭐 어려운 거 있어? 그 남자 직업 검색한 다음에 슥 보고, 아, 이런 게 있구나, 띡띡띡 고르고 나서 만나서 뭐해? 박수 쳐, 웃어. 못해? 거울 보고 연습해. 다 할 수 있다. 야, 박수 몇 번 치면 남자가 그냥 꼬셔지는데 그걸 안 해? 이것도 혹시 회피형이야? 그래서 막 박수도 회피하고 웃음도 회피하는 것이야? 그럼 뭐 난 더 할 말 없어. 이것도 못하겠다 그러면은 할 말 없어. 그래, 솔직히 뭐 박수치고 웃고 남자가 좀 잘났어 그러면 좀 그런 여자 한두 명 만나본 건 아닐 거란 말이야, 그지? 근데 거기다가 자기가 하는 일을 이해하고 있어. 나를 막 존경한다는 눈빛으로 막 보면서 어, 맞아 맞아, 그거 엄청 힘들다면서요, 되게 어렵다고 막, 와, 근데 그거 한 번에 하신 거예요? 우와. 남자 완전 그냥 아, 내가 우주 최강의 생명체가 된 것 같은 그런 뽕에 차올라. 근데 집에 와서 아차차, 아이고 또 만나고 싶어. 왜? 너와 함께라면 내가 완성되니까. 그건 뭐야? 박수치고 웃고 유튜브 영상 한번 보고. 이걸 안 하네. 이걸 안 해. 박수치기 웃기를 회피하고 제 말만 했어요. 뭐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여자 몇 명 만나봤어요? 이전에 연애는 어떤 스타일이에요? 이런 거 물어봤겠지. 이 남자가 얼마나 내 말을 잘 들을 것인가? 이거 가서 떠보기 했겠지. 남자가 딱 그거 보는 순간 얘랑 결혼하면 바가지 긁겠구만. 아이, 잘 생각해봐. 여자분들 본인들도 좀 남자다운 남자 좋아하잖아. 집에 강도가 들었는데 남자가 내 등 뒤에 숨어봐. 그런 남자의 자식을 임신하고 싶겠어? 그런 남자랑 하고 싶어? 안 하고 싶잖아. 남자도 마찬가지야. 여자다운 여자를 좋아한다고. 여자다운 여자를. 요즘 세상에 남자답다 여자답다 이걸 설명하고 있는 것 자체가 나는 진짜 이게 뭔 건가 싶다. 근데 또 누군가는 설명을 해야겠지. 설명하는 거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다면 내가 한다. 권승현이 간다.